민주당의 서영교 의원이 재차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듣기 싫은 목소리로 군인 팬티 가지고 선동질하는 서영교를 조근조근 밟아버렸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군인 예산을 이렇게 삭감했어요. 팬티 오억, 양말 사억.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모두 다 아이들을 군대 보내고 있는데 이런 비정한 예산 해서 되겠습니까?
의원님, 이렇게 투명한 나라에서 어떻게 우리 군인들에게 제대로 된 팬츠를 제대로 안 입히고 군을 유지하겠습니까? 그거는 충분히 우리 군인들이 입을 수 있는 것을 공급하는 거기에 적합한 예산입니다.
거기 좀 조용히 하세요.
민주당은 사백삼십오억이 삭감됐다고 주장했지만 실제 줄어든 예산은 사십구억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더 나은 구매 방법을 통해서 팬티 한 장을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을 더 싸게 구매할 수 있게 돼서 예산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민주당 서영교 의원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군 장병들에게 팬티도 못 입히고 전투화도 못 신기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거죠. 결국 열 배를 서영교 의원이 뻥튀기를 했고 이 문제 제기가 엉터리였다라는 셈이 됩니다.
한덕수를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